할렐루야. 오늘은 3월 7일 사순절 12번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0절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인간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최정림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12번째 날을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교회에서 새벽에 이 사순절 묵상집을 가지고 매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제에 있어서 광야의 주제를 가지고 가는 여정에서 개인에게도 굉장히 큰 도전과 은혜와 새롭게 깨닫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와 같은 경험이 공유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광야 40년을 지나는 일에 있어서 모세라고 하는 분의 그런 개인적 사정과 또 인생의 그 광야와 여정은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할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출애굽의 광야 40년을 보게 된다면 우리 또한 모세와 함께 그 여정을 함께하는 그런 간접 체험을 하게 될 것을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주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미디안 광야에서 불러서 네가 이제 억압받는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히브리인들을 구해내오고 이끌어내오라고 하는 그런 소명을 받는 부분입니다. 그런 소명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여러 말을 에둘러 말하지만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거절을 하게 됩니다. 사실 모세는 마흔의 나이에 히브리인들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의욕과 그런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은 것으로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때 살인자로 지키게 되고 또 쫓기는 자가 되어서 미디안 광야로 피해 들어온 것이죠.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침묵하시다가 40년이 지난 즈음에 하나님은 모세를 불붙는 떨기나무 가운데 호렙산에서 부르시고 오늘 이와 같이 소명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40년이라는 긴 세월은 한 사람의 그런 정신과 또 여러 가지 많은 의욕을 꺾기는 충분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사실 왕자의 교육을 받았고 누구보다도 그들을 광야로 인도해내게 한 적임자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그가 미디안 광야 40년을 훈련의 과정으로 보낸 것이지만은 모세에게는 잊혀짐의 시간이었고 또 모든 것에서 소외되는 그런 시간이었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할 수 없다는 의욕이 다 저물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라고 명령하고 내가 너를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모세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내 존재의 그런 모든 것을 근원을 의심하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었죠. 그래서 거절을 하지만 이건 사실 겸손의 거절이라기보다는 여러 상황 속에서 정말 내 존재 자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모든 잊혀짐 속에서 세워진 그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듣고 그리고 모세는 여러 가지 이유를 갖다 대지만 하나님은 하나하나를 모세를 설득해 가며 결국 그 길을 가게 됩니다. 이것은 겸손보다도 또 내가 내 자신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교재에서 본 것처럼 이 교재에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은 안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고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이 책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느 책에서 보니까 사람은 자기가 아는 나가 있고요. 그 자기는 아는데 남은 모르는 내가 있고요. 남은 아는데 내가 모르는 내가 있다고 그럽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나에 머물러 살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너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재능이 있다고 얘기하면 그런가 하고 용기를 내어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는 아는데 남이 모르는 부분 때문에 우리는 주눅 들고 그러나 할 수 없다고 그렇게 주저앉을 때가 많이 있죠. 근데 정말 중요한 부분은 어디냐면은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는 부분이고 훨씬 인생의 많은 변수로 작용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미디안 광야 40년 동안 자기도 잊혀지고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빠졌지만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 알고 있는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그 부분을 보시고 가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이 부분이 드러나게 될 때 그때가 바로 뭐냐면은 우리의 모든 가능성이 폭발하는 때입니다. 모세는 충분히 40년 광야를 이끌어내었고요. 그런 것들은 순종이라고 하는 바로 대답을 통해서 내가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대답을 통해서 그와 같은 역사가 이어졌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가족도 모르는 그러나 하나님은 아시는 그 부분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광야길을 질주하여 가나안으로 가는 그런 영적 지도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모세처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한 부분 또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 때문에 주가 주시는 소명대로 아멘하고 순종하고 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넉넉한 능력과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는 만세전에 예정하여 불러주신 그 은혜 가운데 주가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결단을 하는 이 사순절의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에게 힘을 주심을 감사드리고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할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